안녕. 역사를 처음 배울 때 제일 먼저 나오는 나라가 어딜까? 맞아. 바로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 고조선이야. 고조선은 단군왕검이 세웠고 나라를 다스리는 이념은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이었지. 곰과 호랑이 신화 알지? 그건 사실 곰을 믿는 부족이랑 환웅 세력이 합쳤다는 뜻이야. 옛날 기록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세웠다는데 학자들은 청동기 문화가 배경이니까 기원전 십 세기쯤 국가로 성장했을 거라고 봐. 작은 군장국가에서 시작해서 연맹왕국까지 발전했어. 고조선 영역은 비파형 동검이랑 고인돌이 발견된 곳까지였어. 만주 요동부터 한반도 북부까지 엄청 넓었지. 나라를 다스린 법은 팔조법이야. 세 조항만 전해지는데 벌써 살인, 상해, 도둑질을 처벌했다는 건 사회가 발전했다는 증거겠지? 초기 중심지는 요동의 험독이었다가 나중엔 왕검성으로 옮겨갔는데 왕검성은 지금의 평양 근처로 추정돼. 평양에서 발굴된 유물을 보면 지배층은 청동으로 장식한 마차를 탈 만큼 엄청 잘 살았다고. 그러다 위기가 찾아와. 중국에서 넘어온 이민자 위만이 힘을 키워서 준왕을 몰아내고 왕이 돼. 이게 바로 위만조선이야. 위만조선은 철기 문화를 제대로 받아들이고 한나라와 남쪽 진나라 사이에서 무역을 독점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 위만조선이 너무 커지자 옆나라 한나라의 한 무제가 위협을 느끼고 공격해와. 일 년 동안 치열하게 싸웠지만 결국 기원전 백팔 년 고조선은 멸망하게 돼. 한나라는 고조선 땅에 한사군이라는 행정구역을 설치하고 다스리기 시작했어. 하지만 걱정 마. 한사군 중 가장 오래간 낙랑군도 나중에 고구려 미천왕에게 쫓겨났어. 우리 역사의 시작, 고조선 이야기. 잘 봤다면 구독하고 다음에 또 만나자.